하나, 둘, 셋! 안녕! 현솔입니다. 드디어 어느덧 139점까지 점수를 올렸는데요. 이제 그랜드마스터 승격 기준 점수가 현재 215점인데 뭐 한 4연승 정도면 그 말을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오늘은 그랜드마스터 승격을 목표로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듀오는 저의 영혼의 동반자 정글의 비읍신 겸백님입니다. 바로 가시죠. 상대탑 병찬이라고? 진짜? 상대탑 병찬이에요? 레전드네. 병찬인가.
잠만, 아우솔? 아우솔 여기 아우솔 하는 분들은 다 장인분들밖에 안 계시는데. 현솔 겸백님이라고?
널 처치할 12가지 방법이 있는데 말이야. 아, 미안. 13이다.
네.
아, 병찬이면 뭐 꽁승이지.
아니지. 안 쫄게요, 님들. 얼마 전에 현솔님하고 또 제가 듀오 했었거든. 근데 제가 유튜브 보신 분들은 알겠는데 제가 현솔님하고 듀오 해가지고 개똥 쌌어.
딜량 1등까지.
잠깐만, 야, 잠깐만.
와! 잠깐만!
잠깐만.
뭐야 이거?
그래서 현솔님이 약간 저 비웃었거든요. 놀리셨는데 이번 판에 제가 놀렸던 거 참교육 해드리겠습니다.
병찬아, 현솔아, <laughs> 좋아하는 그만큼 때려줄게.
오,
이번 판은 내가 가져갈게. 사랑한다. 알람병 이러고 있네. 아, 토 나오네. <laughs>
어, 잡은 건가? 나와, 나와.
해치웠나? 병찬이 해치웠나?
배치웠다. 그런 건가?
그런 건가? <laughs> 병찬이 컷!
염산씨 컷.
병찬이 컷! <laughs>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겨야 돼. 아, 이거 생각했어야 되는데 왜 생각을 못했니, 병찬아.
키보드는 네이버에
쟤 풀 있나요? 병찬이 풀 있나?
없어요, 없어요.
풀 없어요? 오케이, 땄다.
네.
나이스! <laughs>
아, 오열.
병찬아, 미안해. 병찬아, 미안하다. 이번 판은 내가 이길게.
욕 먹자, 욕.
<laughs> 병찬이 샷건 쳤어요? <laughs>
하하하하.
피즈 같은 거 만나면은 굳이 라인 밀려고 노력 안 하셔도 돼요, 여러분. 조용히 맵만 이렇게 쭉 보다가 완전히 합류해야 될 것 같다 이럴 때만 이제 슥 밀고 가는 거고, 괜히 라인 밀다가 갱당하거나 아니면 솔킬 당할 수도 있습니다.
응, 맛없다. 어?
각을 좀 이쁘게 주면은.
된 건가?
아니야, 재간둥이 있어.
아, 있어요? 선 안 넘나? 그렇지. 뒤지라, 마.
빠! 쉣!
어?
뒤진 거 같은데요, 저희가?
아니요. 설마요.
최대한 넣어놨어!
아우, 제발.
오, 쉣!
나라도 살래.
나도 산 거 같기도 하고. 아, 전 죽었어요? 플래시 뺐어요.
저도 갈래요. 크.
오케이. <laughs> 리신 노플?
안 되나? 아, 다르킨이라니.
오, 2대2까지 지면은 에반데?
찍었네?
와, 이거 mid. 오, 쉣.
치웠나?
와라.
나이스. 아, 저리 가.
저 가는 중? 저도 있음.
야, 그거 맞아?
맞아? 맞나? 맞는 것 같기도 한데?
맞네?
나 이스.
되나?
될 것 같은데요? 뭐야, 병찬이 있는데?
어, 뭐야, 병찬이.
<laughs> 병찬이 뭐야, 깜짝아.
갑자기 굴러가는 소리 들리네.
어디에도 있고 어디에도 없는 남자. 네, 블루 안 먹어도 돼요. 저는 조련된 남자기 때문에 겸백님이 블루 안 줘도 잘합니다.
후후. 용은 우리가 다 챙기고 싶은데. 어?
뺐다.
된다, 된다. 아, 이걸 잡겠죠? 어우, 다행이다.
오우. 가는 중. Nice! 오, 쉣! 깜짝아.
용, 용, 용. 용을 먹자, 용, 용.
오케이, 용. 저 살려주세요!
아, 다이브 하기 싫은데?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잠깐만. 뒤에 병찬씨.
자, 텔.
가야 되나, 저거?
괜찮아요, 그거? 여기.
아이고, 나 아이고.
저 빼.
아, 망한 것 같소. 아! 난 몰라, 난 몰라. 개조졌어.
오, 쉣. 그거 맞아요?
잡았나?
망한 거 같은데?
잡히나?
이거 내가 도와줄 수 있나?
와,
병찬이 온다.
제발. 그랬어?
망했어요. <laughs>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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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수 있나? 살 수 있나? 살려주세요. 아!
또 언제 갔대?
현솔 컷! <laughs> 제기.
잡았나? 아, 이거를.
나 없는데.
와, 병찬씨.
이건 용 쳐도 되겠는데? 현솔이 top이네. 용 치자 이거. 용 가 그냥 이거. 아니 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다 일로와. 다 일로 오세요. 네. 노틸러스님 하나 잡으시고요. 네. 아, 또 뭐 핑을 찍고 그래요. <laughs> 또 뭐 핑을 찍고 그래. 쑥스럽게. 그러지마, 그러지마, 그러지마.
설마 여기서 막, 설마 막,
전. 지금! 아!
아,
너무 아깝고 뭐 죽어야지 이제 뭐.
여기서 한타 한번 이기면은 뭐, 복구 되는 거고, 아니면 놓아줘야겠쥬.
열 수 있냐?
살긴 한 거 같은데. 아, 도발!
와,
아, 그건 개잘 박았는데.
이 정도면 할 만큼 했는데. 오!
와우, 라칸, 개무섭다.
매서운 것 봐.
<laughs>
뭐야 이거? 아, 이따가 틀게요, 이따가. 저 영도 틀면은 프레임 떨어져서.
야, 현솔아, 궁 좋았다. 궁 좋았어. 인정한다. 아우솔 잘해. 하지만 안타까운 게 하나 있다면, 아쉬운 게 하나 있다면,
와, 대박이네.
상대편에 내가
병찬아 닥쳐봐! 병찬아! 너 때문에 프레임 떨어지잖아! 아, 병찬이 때문에 프레임 떨어졌어! 아, 억울해!
아, 끝나버렸네.
이 콩벌레 자식! 야!
안 돼.
아! 아! <laughs> 병찬아! 아, 이거 다시 봐야겠다, 근데.
좋았다. 궁 좋았어. 인정한다. 아우솔 잘해. 하지만 안타까운 게 하나 있다면, 아쉬운 게 하나 있다면, 상대편에 내가 있잖아.
미친 거 아니냐고. 정신 나갔냐고. 병찬이랑 디코 할게요.
들려, 들려, 들려?
아, 병찬아!
아, 현솔아.
좀 하네?
막 서운해하는 거 아니지, 설마?
아, 아니지.
막 저번에, 나랑 듀오 할 때는 진짜 이렇게 족같이 못하는데, 적으로 만나니까 잘하네, 막 이렇게 서운해하는 거 아니지?
<laughs> 병찬이 상대로 가니까 좀 치더라.
아, 아니지?
<laughs>
<laughs> 아, 또, 아, 현솔 아무튼 고맙다. 너가 뭐, 입턴 덕분에 뭔가 또 각성해서 했던 것 같아요. 병찬이 커 치는 순간, 내가 그 탱킹 안 쳤으면 솔직히 너가 이겼을 수도 있어.
근데 뭐 그런 도발을 해주면 나도 거기에 응해줘야 되기 때문에 덕분에 탑레 찍었다.
<laughs>
현솔이를 제물로 내가 높은 곳까지 올라가 볼게 한번.
오케이, 다음에는 그랜드 마스터에서 한 번 더 보자고. 아, 오케이. 너무, 너무 재밌었어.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재밌기는 재밌었어, 진짜로. 근데 진짜 잘하긴 하더라.
너무 재밌었어. 어.
아우솔 계속 그 한타 때 그 4인궁, 5인궁 맞추는 거 솔직히 지리긴 했다.
<laughs>
넌 잘했어, 현솔아. 너무 자책하지 마. 너는 이 판 진짜 잘했어.
나 자책 안 했어. <laughs> 어, 난 최고였어.
아, 넌 최고였어. 그래, 넌 최고야.
오케이.
그래, 넌 잘했다. 이것만 알아줬으면 좋겠어. 근데 또 하나 알아줘야 될 거. 더 잘한 사람.
안 듣겠습니다. <laughs> 안 들을게요. 말도 안 돼. 도파!